자, 그럼 먼저 포토타임, 개인 포토타임은 우리 두 분의 피디님부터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효진 피디님과 김동진 피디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박수를 받으면서 두 분의 피디님께서 무대로 오르고 있는데, 네, 조금만 뒤쪽에 T존에 두 분이 함께 서주시고요. 자, 저희가 포토타임 업그레이드가 된다 그랬는데 일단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K 예능의 선두주자 우리 조효진 피디님과 김동진 피디님, 항상 예고편 보면 세 분의 출연자분들이 춤을 추시는데, 자, 지금 어, 두 분이 굉장히 지금 동공이 심하게 흔들리고 있는데요. 시즌투는 여러분 제가 업그레이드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음악을 좀 더 키워주시고요. 그냥 춤사위, 살짝 살짝 춤사위 부탁드립니다. 자, 두 분. 자, 조효진 피디님과 김동진 피디님입니다. 아, 김동진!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무대 아래쪽. 이제, 이제는 예, 한숨 놓으셔도 돼요. 아, 조효진 피디님 지금 표정이 너덜너덜해졌는데요. 자, 이번엔 권유리 씨를 모시겠습니다. 아, 너무 아름다운 우리 유리 씨 무대로 오르고 있습니다. 자, 유리 씨 서셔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입니다. 자, 이번 시즌투로 돌아왔는데 더욱더 기대되는 우리 권유리 씨의 활약. 이 음악 너무 익숙하시죠? 유리 씨 포즈 몇 개 부탁드립니다. 음악 켜주세요. 이거죠? 이거죠? 어, 좋아요. 자, 사진 찍을 수 있게. 어, 완벽합니다. 유리 씨 잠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네. 자, 어, 할 때는 너무 좋은데 다치고 나면 굉장히 현타가 오는 그런 순간. 예. 자, 이번에는 이광수 씨 모셔볼게요. 어, 이광수 씨. 어, 등장부터. 등장부터. 좋아요. 역시 포토타임은 이런 것이다. 찍을 테면 찍어봐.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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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일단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아, 이렇게 정말 시작부터 큰 웃음을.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광수 씨 십 초간 자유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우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아, 오늘 어, 우리 출연진들한테도 미션이지만 포토 기자님들께도 큰 미션이지 않을까. 지금 사진을 정말 모두가 확인하고 있어요. 흔들리지 않는 사진을 찾고 계시는데요. 자, 이분 지금 부담과 함께 어떻게 보면 책임감을 강하게 느, 어, 지금 단추를 풀으셨는데요. 유재석 씨 모십니다. 우리 엠씨유. 자, 유재석 씨 과연 등장을 어떻게 하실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유재석! 좋아요. 자, 완벽합니다. 아. 자, 이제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예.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아, 완벽합니다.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포토타임의 달인답게 굉장히 애니메이트한 지금 포즈들을 많이 보여주고 계시죠. 정면 아래쪽. 좋습니다. 그리고 정면 뒤쪽. 자, 네. 자, 그리고 십 초간 프리 타임입니다. 갑시다! 요! 이거죠. 아, 좋습니다. 자, 유재석 씨 계시는 상태로 모든 출연진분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광수 씨, 권유리 씨, 조효진 피디님, 김동진 피디님 모두 모실게요. 단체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지금 겁에 질린 피디님들이 안 나오시려고 하는데요. 자, 자, 조효진 피디님이 이쪽 끝쪽으로 서주시고요. 자, 김동진 피디님 그쪽 끝쪽에서. 자, 다섯 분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겠어요? 네, 가까이 서서 김동진 피디님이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정면, 네, 왼쪽입니다. 왼쪽. 왼쪽을 봐주시고요. 너무 좋죠? 네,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조효진 피디님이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와, 오늘 정말 축제의 장입니다. 가장 즐거운 포토타임 시간이 아닌가 싶은데요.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더 존 버텨야 산다를 외치면 파이팅을 외치고 오 초간 자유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즌 투까지 제가 외칠게요. 더 존 자유시간이 생각보다 많죠. 자, 더 존 버텨야 산다 시즌 투 파이팅! 음악 켜주세요. 자, 이것이 포토타임이다. 갑시다. 조효진 피디님, 갑시다. 조효진 피디님, 지금 네, 함께 좋아요. 시선 자연스럽게. 자, 자, 이것, 이것으로, 이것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무대 아래쪽으로, 예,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완벽한 포토타임 함께 했는데요. 자, 이분들 모셔서 더 존 버텨야 산다 시즌 투에 대한 본격적인 이야기 잠시 후에 나눠볼 거고요.